안녕하세요, 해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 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어, 신규 구독자분들은 앞에 보이는 채널 운영 목적과 밑에 주의사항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오늘 순서로 들어가서, 어, 오늘 순서는, 어, 이제 큐 앤 에이가 좀 밀린 관계로 큐 앤 에이만, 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예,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조민찬님이 어, 질문해 주신 내용과 이제 이기문님이 질문해 주신 내용이 이제 비슷한데, 어, 먼저 선물 갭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어서 질문 드립니다. 이렇게 물어보셨고, 어, 조민찬님이 씨엠이 선물 갭이 발생할 경우 채우거나 안 채울 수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으로 팔천사백 불대 갭이 채워졌다고 하는데 이 갭은 하락 가능성이 있을 때마다 지난 여름부터 꾸준히 제기된 갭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정 결산 기간이 끝나면 갭이 채워지든 말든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 했어요. 어, 그렇다면 아래 기사와 같이 팔월 구일, 팔월 십이일 형성된, 어, 만 천육백구십오, 만 천칠백구십오 달러의 갭은 언제까지 채워져야 하는 건지, 어, 궁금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먼저 이제 질문이 선물 갭에 대해 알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먼저 갭이 왜 발생되는지 이 부분을 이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어, 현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거래하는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현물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됩니다. 어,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니까 당연히 갭이 존재하지 않죠. 갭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 거래소가 뭐 쉬는 타임이 아니라고 하면, 어, 갭은 발생되지 않는데, 어, 이 선물 같은 경우는, 어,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그 거래 시간이 다릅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게 아니라, 어, 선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 씨엠이 그룹에 나와 있는 이 상품 세부 사항인데요. 이 거래 시간이, 어, 다섯 시에 시작해서 네 시에 끝이 납니다. 그럼 이제 한 시간 공백이 발생이 되는 거고, 이 한 시간 공백이 발생되는 그 시간에 만약에요, 어, 지금 이제 기사를 올려주셨는데 이 기사 내용처럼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어, 현물이, 어, 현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니까 올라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천사백 불에서 구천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이 기간에, 어, 선물이 쉬었습니다. 그 쉬는 타임이 딱 걸렸어요. 그래서, 어, 딱 선물 개장을 다시 다, 어, 그 다음, 그 다음 다섯 시에 딱 했더니, 어, 그 다음 다섯 시가 맞나요? 잠깐만요. 어, 그 다음 네, 어, 그 다음 다섯 시죠. 어, 네 시, 그러니까 네 시까지 마감을 하고, 그 다음 다섯 시에 선물을 다시 개장을 딱 했더니, 어, 그 선물 개장했을 때 가격대가 구천 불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선물 가격이 팔천오백 달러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종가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 선물도 점프를 해서, 어, 이렇게, 어, 구천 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이제 현물은 이 공간이 이제 메꿔져 있는 상태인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갭이 발생이 되고, 이 갭을 메꾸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면 이게 갭이 메꿔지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갭이 메꿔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 이번 하락에 이제 이 갭이 메꿔졌다. 어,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고, 어, 이런 갭이 근데 위에도 있더라. 위에 이렇게, 어, 위에도 이제 갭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은 unfilled 갭이라고 해서 이 지금 만 천팔백 달러, 이 만 천팔백 달러 라인에 메꿔지지 않은 갭이 있습니다. 나머지 이 초록색 갭들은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메꿔진 거예요. 여기서는 갭이었지만 그 다음 흘러내리면서 갭이 메꿔졌죠. 선물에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갭이 또 메꿔졌습니다. 어, 그 얘기는 어, 기, 그 갭이 메꿔지는 거는 그 기간은 상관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한 달 뒤에 메꿔질 수도 있는 거고, 뭐 두 달 뒤에 메꿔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진짜 일 년 뒤에도 메꿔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고, 어, 당연히 이 상승, 상승 자리에서 이제 메꿔지지 않은 이 만 천팔백 달러에 있는 이 갭은 앞으로 세 달 뒤에 메꿔질 수도 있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어, 아니면 두 달 뒤에 비트코인이 다시 올라가면서 그때 이제 메꾸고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진짜 여기서 또 그 선물이 마감이 되면서 다시 갭이 발생돼서 여기를 또 이만큼을 갭을 두고 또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갭이 또 다시 이제 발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어, 중간중간에 갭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고, 메꿀 수도 있고 메꾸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유효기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어, 이거는 이제 선물 만기랑은 별개 개, 별개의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물 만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조민찬님 같은 경우는 어, 선물 만기가 있기 때문에 선물 만기까지 갭을 메꾸지 않으면 그 유효기간이 끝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않아요. 그, 그렇지 않고 현물이 나중에 두 달 뒤든 세 달 뒤에 올라가면서 그 갭을 다시 이제 메꾸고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다음으로 어, 독학님이 써주셨는데, 어, 와이프가 저 아저씨 영상 그만 좀 보래요. 어, 지몸미요. 어, 전 그래도 꿋꿋이 보고 있습니다. 어, crypto 달나라 갈 겁니다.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마 이제 사모님이 지금 이제 돈도 안 되는 거 맨날 돈만 까먹는 것 같은데 저걸 이렇게 뭘, 어, 보고 있냐, 아마 이제 그런 의미로 해, 해주신 것 같은데, 아마 조만간에, 어, 조만간에 이제 진짜 독학님이 써주셨던 것처럼 crypto가 달나라를 가게 되면, 어, 그때는 이제 사모님이, 어, 독학님이 영상 보시는 거 가지고 뭐라고 안 하실 것 같아요. 뭐라고 안 하실 것 같고, 만약에 그때 이제 뭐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어, 이제 돈 많이 버셔서, 어, 이제 주말에, 주말에 이제 그 명품 가방 하나 사주시면 아마 영상 보는 거 뭐라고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XRP 구구님이, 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적극적으로 개미 털기에 나서고 있는 게 아닌가 짧은 생각을 남겨봅니다. 한번 대규모 하락을 경험시키고 약해진 심리를 이런 기사까지 인용되어 한없이 흔드는 것 같습니다. 어, 해밀리 이웃분들은 걱정 없지만, 어, 조금씩 들려오는 곡소리가 상승을 앞둔 인간 지표들이 조금씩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기사 내용은 뭐냐면 암호화폐 지갑에서 XRP 이억 오천만 개 이동, 어, 리플의 또 한 차례 XRP 매도 신호인가, 이런 이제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거는 이런 기사 내용을 계속해서 이제 믿고, 엑스알피는 또 이제 달러 차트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달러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차트가 안 좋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 완전히 역배열된 상태에서 다시 아래로 이제 꼬꾸라져 떨어질 것 같은, 진짜 뭐 백 원까지 갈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비춰집니다. 근데 어, BTC 차트에서 본다라고 하면 리플을 얘기가 달라진다는 거죠. 이미 어, 추세를 전환시키고 어, 상승으로 가기 저, 직전에 어, 모습으로 이제 보여진다. 아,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지금 XRP 차트를 꾸준히, 아까 이제 황리플님이 올려주신 그 차트도 그렇고요. XRP 차트를 꾸준히 공부를 한 사람들은 아, XRP 차트가 원래 이런 차트구나 라는 걸 이제 이해하고 이 차트를 보지만, 아, 그렇지 않은 그냥 차트만 분석해서 본 사람들이 XRP 달러 차트라든가 원화 차트를 딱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차트처럼 보일 수 있다. 어, 그렇다라고 하면 굉장히 안 좋은 차트처럼 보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을 누가 만들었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세력이, 세력들이 어, 개인들이 안 터니까 차트 모습이 굉장히 안 좋은 것처럼 어, 차트를 만들어 준 거죠. 달러 차트를. 근데 달러 차트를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에서 어, 리플로 자금이 옮겨지고 있는 그 모습까지 숨길 수는 없, 없는 거다. 그리고 그 모습이 어, XRP BTC 차트에 녹아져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사까지, FUD성 기사까지 계속해서 내보내면서 어, 털게끔 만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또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어, 가격이 좀 빠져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만 달러도 안 하잖아요. 아마 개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 욕구가 이제 막 올라올 겁니다. 올라오고 아마 여기서 이제 엑스알피가 조금만 어, 상승을 해서 한 오륙백 원까지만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야, 내가 이제 비트코인 못 산 게 이제 한이 됐는데 지금 이제 올라온 XRP 팔아서 비트코인 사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저는 굉장히 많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 어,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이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어, 도, 어, XRP 구구님 받고 다음으로 이제 노팍님이 어, 써주신 내용 볼게요. 어, 요 근래는 새벽에 급락하네요. 매수 진입 계획 공유해 봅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올려주신 그림을 보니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칠천구백 달러 첫 번째, 어, 지금 이제 피보나치, 어, 피보나치로 올려주셨는데 일 점 사일사와 일 점 육일팔 이 라인에서 이제 매수를 첫 번째 매수를 하고 이제 빨간색, 어, 좋아요랑 이렇게 투명한 좋아요랑 진한 좋아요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아, 매수 영역을 두 군데로 이제 나눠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지금 비트코인 매수, 두 번째 이렇게 비트코인 매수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매수를 하셔도 되겠지만, 어, 제가 보는 관점은 이거예요. 뭐냐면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 차트를. 이거는 결국에 개인들이 야, 비트코인 상대적으로 싸 보이게 만들었다는 거죠. 어, 개인들이 생각할 때 비트코인이 싸, 싸 보여서 비트코인 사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게 만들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마도 이제 이런 비트코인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어, 굉장히 싸게 느껴지지만 이게 이제 올라갔다가 빠진 거예요. 만 삼천구백 달러까지 올라왔다 빠진 거기 때문에 다른 alt들은 오히려 이제 지금 전저점, 거의 이제 저점을 갱신한, 어, 그런 모습인 거고, 만약에 그 비트코인 차트로 비교해서 얘기해 본다라고 하면 삼천오백 달러를 깨고 내려온, 어, 그런 모습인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 더 싸냐 라고 비교해 봤을 때 비트코인보다는 저는 이제 리플이 싸다, 어, 알트코인이 싸다 이렇게 봐요. 지금 이제 좀 이야기가 샜는데 어찌됐든, 어, 지금, 어, 노팡님이 올려주신 내용은 이겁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도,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놓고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어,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 매수하기에, 어, 적절한 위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으로 <clears throat> 어, 다음으로 에스제이님이 올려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어, 이제 중간부터 이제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수많은 댓글들을 보면 오백팔십구 달러를 입에 달고 살거나 원화 대비 가격에만 집중을 하며 스트레스 받아가며 가격에 대한 방향성을 묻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현실 직시를 할 줄 알고 세계 경제 흐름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있으면 이렇게 가격에 집착을 하고 있을까요? 은행권의 지급준비율과 같은 사기 행각으로 현대 역사는 반복되어 왔고, 어, 서브프라임 양적 완화라는 결과물로 인해 화폐 제도의 붕괴가 코앞에 와 있음에도, 어, 돈이 정말 휴지 조각이 되는 상황이 눈앞에 와 있음에도 사람들은 돈 타령입니다. 어, 오백팔십구 달러가 되면 뭐하나요? 그때가 되면 가치도 없는 종이 쪼가리일 뿐인데, 어, 가치가 있는, 아, 가지고 있는 코인 자체가 자산이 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새로운 통화의 출현은 종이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나요? 어, 노력은 하고 있나요? 욕심을 배제하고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어, 키우고 계신가요? 어차피 털릴 사람은 털립니다. 어, 다만 현실적으로 바라볼 줄 안다면 종이돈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걸 지키는 것에 집중할 때입니다. 어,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 지이십 포함 전세계 유대은행들의 방향성과 최근 행보들만 봐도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고, 어, 정말 마지막 끝자락에 와 있, 있습니다. 어, 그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어, 에스제이님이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제가 이제 쭉 읽어보니까, 어, 지금 우리가 너무 이제 가격에, 이 법정화폐 원화 기준으로 된 가격에만 집착을 하다 보면 결국에 큰 그림에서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나아갈지 그 큰 그림에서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다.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으로 이 시대가 바뀌는, 그리고 법정화폐가 이 암호화폐로 바뀌는 이런 것들을 좀 큰 그림에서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 같이 이제 읽어봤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최성훈님이 써주셨는데, 사토시 차트를 보면 원화, 달러 차트보다는 alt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것이 의미하는 건 개인적으로 세력이 alt로 물량을 옮기는 작업이 마무리되어 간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비트코인 차트로, 어, BTC 마켓 차트로 알트코인을 꼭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걸 이제 원화, 원화 차트로만 본다거나 아니면 달러 차트로만 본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을 이제 놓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차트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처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 이 시장에서 알트코인을 살 타이밍을 아예 이제 놓치는 경우가 이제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으로 이제 장채님이 어, 사 년 주기설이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저는 아직까지는 확정됐다라고 이제 이야기는 안, 했, 안 했고요. 이천십육 년도 그림으로 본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천십육 년도 팔월 달과 지금 차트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천십육 년도 팔월 달 모습으로 지금 위치를 본다고 하더라도 어, 사 년 주기설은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천십육 년도 만약에 팔월 모습으로 현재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이천십칠 년도 연말에 어, 채널 상단부를 찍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일 년 반이 남지 않은 기간에 어, 채널 상단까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사 년 주, 주기설이 되려면 이천십칠 년 말 고점, 이천이십일 년 말 고점이 돼야, 돼야 되는데, 어, 이천이십 년 말 고점이 돼서 이거는 이제 기간이 사 년이 아니라 삼 년에 채널 상단에 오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도 그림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천십이 년도에 채, 어, 삼 파, 삼 파 상승이 어, 채널 사분의 삼 지점까지 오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사 년 주기설로는 확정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장채님이 사 년 주기설로 보는 이유가 따로 있다라고 하면 그 의견을 써주시면 같이 그 부분도 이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리플 만세님이 써주신 내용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하락에 대한 분석 기사인데 전 그냥 세력의 저점 매집 시도라고 밖에는 안 보입니다. 백트 오픈 맞춰서 기관들에게 저점 매집 기회 제공하고 어느 정도 매집 끝나면 바로 달려갈 것 같다는, 결국 백트니 아이씨니 bitmex니 다 똑같은 세력들 편이고, 어, 불쌍한 개미들 편은 어디에도 없는 듯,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어, 기사 내용을 보면 이번 하락의 원인이, 어, 세 가지인데, 씨엠이 선물 만기 때문이다. 그리고 bitmex의 출금 정책 때문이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트의 부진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안 된다라고 하면 영원히 이 비트코인이 상승하지 못할 것처럼, 어, 비춰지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믿는 사람들, 이런 기사를 보고 야 진짜 이게 해결 안 되면, 어, 비트코인은 이제 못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믿게 만드는 게 결국 이런 기사를 퍼뜨리는, 그리고 세력들의 저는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마-, 리플 만세님이 써주셨던 것처럼, 어, 결국 지금 이 싼, 싸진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을 누가 매수할 것이냐, 그리고 누가 팔 것이냐, 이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결국 매수하는 사람들은, 어, 기관이라든가 세력이 될 것이고, 이거를 던지는 사람들, 매도하는 사람들은 저는 개인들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아, 제가 이제 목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아서 영상, 영상을 좀 짧게 짧게, 어, 좀 찍어서 이제 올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 어, 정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